안녕하세요 여러분, 코너입니다. 자 여러분, 오늘도 돌아왔습니다. 제가 지금 연이어서 어벤져스 영웅들의 무기를 이렇게 하나씩 다 리뷰를 했는데요. 그렇게 리뷰를 해오면서 엄청난 무기가 탄생하고 있다는 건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다 아실 겁니다. 그치만 아직도 이렇게 어벤져스 영웅들의 무기를 다 리뷰를 한 게 아닙니다. 자, 맞습니다. 오늘도 제가 어벤져스 영웅의 무기를 가져왔는데요. 오늘 영웅은 바로 어벤져스에서 상당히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캐릭터의 무기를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오늘 제가 보여드릴 건 바로 캡틴 아메리카 무기입니다. 그래서 오늘도 제가 세 가지를 가지고 왔습니다. 요 첫 번째 방패는 이제 캡틴 아메리카 시빌워 영화가 나오면서 그때 나왔던 방패고요. 그리고 이 나머지 무기들은 이번 엔드게임이 나온 기념으로 출시가 된 캡틴 아메리카 무기들입니다. 자, 그러면 먼저 여러분들 요 방패부터 간단히 본 후에 엔드게임 기념으로 나온 이 신제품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방패 같은 경우에는 캡틴 아메리카 시빌워 때 나온 방패인데요. 사실 제가 이제 저번에 아이언맨 무기들을 리뷰를 했을 때 제가 모르고 어벤져스 시빌워라고 해가지고 그 영상의 댓글에 한 오십 퍼센트는 코너님, 어벤져스 시빌워가 아니라 캡틴 아메리카 시빌워인데요? 라는 댓글이 엄청 많이 달렸어요. 저도 제가 왜 헷갈린지 모르겠는데 아마 흥분을 해서 헷갈린 게 아닌가 싶어요. 그래서 오늘은 절대 어벤져스 시빌워라고 하지 않고 캡틴 아메리카 시빌워라고 이야기를 할 겁니다. 요 방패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제 너프 전쟁에서 나왔던 캡틴 아메리카 방패죠. 자, 그래서 요 방패의 특징은 요 별 보이시죠? 요거를 누르게 되면 띠용! 맞습니다. 이렇게 방패가 접히면서 안에 있는 블래스터가 모습을 드러내게 됩니다. 그래서 총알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앞에다가 이렇게 딱 끼운 다음에 방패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장전하는 데가 있어요. 그래서 요걸로 이렇게 당겨서 장전을 한 후에 요 손잡이를 누르게 되면, 그래서 이렇게 접혔을 때는 요 버튼을 다시 이렇게 옆으로 해주게 되면 칭! 자, 그러면 이 방패 같은 경우에는 일단 나온 지 좀 된 방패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신제품 캡틴 아메리카 엔드게임 버전을 봐보도록 하죠. 자, 요게 바로 이제 어벤져스 엔드게임 출시 기념으로 나온 캡틴 아메리카 무기 두 가지인데요. 자, 우선은 이 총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짜잔! 자, 지금 다 뜯어봤는데요. <laughs> 이거 너무 귀여운 거 아닙니까? <laughs> 이거도 조금 생긴 게 굉장히 마음에 안 듭니다. <laughs> 자, 그래서 구성품은 달랑 이렇게 두 개가 끝이고요. 요거는 이제 보고 쏘는 그 스코프 대용으로 준 것 같은데 그냥 이 위쪽에 요렇게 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다트를 두 개를 주는데 이 다트는 앞쪽에 껴주면 됩니다. 그러고 장전은 요걸로. 자, 그 다음 그냥 진짜 총 쏘듯이 쏘면 되는 것 같아요. 쓰리, 투, 원, 파이어!
오! 파워 되게 좋습니다. 여태까지 나온 너프 어셈블 그 시리즈 중에서 가장 센 파워를 갖고 있습니다. 자, 이번엔 총알 안 넣고 그냥 한번 쏴볼게요. 소리를 들어보세요. 쓰리, 투, 원, 파이어! 오. 그리고 여러분들 아무래도 어셈블 기어다 보니까 이런 권총에도 밑에 이렇게 택티컬 레일을 하나 달아줬습니다. 그래가지고 여기에도 액세서리를 부착할 수 있게 해줬고, 그리고 이 앞에도 이렇게 연결을 계속 할 수 있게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놨습니다. 오, 그렇다는 건 앞에 계속 총열을 확장을 할 수도 있는 거고, 밑에 액세서리 달 수 있고 위에도 이렇게 액세서리를 달 수 있게 해놓은 거죠. 기능적인 측면을 보면 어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디자인이 너무 촌스러워. <laughs> 사실 근데 이 어벤져스 엔드게임에서 캡틴이 총을 쏜 기억은 없거든요. 제가 엔드게임을 되게 집중해서 봤는데 캡틴은 총을 안 쏴요. 그래서 캡틴이 영화에서 총을 한번 쐈으면 하는 바람에 만든 건지 모르겠는데 저는 뭐 딱히 네, 그렇습니다. <laughs> 자, 그러면 바로 다음 신제품으로 넘어가도록 하시죠. 자, 어떻게 보면 이번 어벤져스 엔드게임 기념으로 나온 캡틴 아메리카 방패인데 아무래도 요게 이제 좀 힘을 준 아이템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럼 바로 뜯어보시죠. 자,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다 뜯어봤는데 어, 확실히 색깔이 되게 멋있습니다. 좀 더 세련된 색깔이고요. 이 총과 비교해봤을 때 뭔가 색깔이 훨씬 예쁜 색깔입니다. 일부러 색깔을 다르게 한 건가? <laughs> 자, 어쨌든 이 방패를 살펴보자면 우선 이렇게 거대한 파츠가 두 개가 같이 옵니다. 자, 그래서 이 파츠들을 여기 안쪽에다가 끼워주는 건데 이 방패가 이제 이렇게 돌아갑니다. 어, 잠깐만. 아니, 어벤져스 인피니티워 기념으로 나왔던 캡틴 아메리카 방패 색깔놀이 한 거였네. 어, 여러분들 어벤져스 인피니티워로 이렇게 캡틴 아메리카 방패가 나왔었거든요. 그리고 제가 리뷰도 했었어요. 근데 그 방패에서 색깔만 바꿨네? 이거 오만 원 주고 샀는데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, 진짜 너프의 색깔놀이 대단합니다. <laughs> 진짜. 자, 그래서 아, 이거 같은 경우에는 방패가 여러분들 이렇게 접혀요. 그리고 이 방패가 이렇게 떼지기도 합니다. 아니, 어쩐지 이거 제가 리뷰를 했던 것 같은 거예요. 근데 생각해보니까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 때 방패랑 똑같네. 와, 나 진짜 이거 너프 진짜. <laughs> 인피니티 워 때 나온 것보다 색깔은 예쁘니까 뭐 색깔로.
자, 그래도 약간 좀 더 살펴보자면 이 총 같은 경우, 아, 총이래. 이 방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손잡이를 달 수 있게 파츠를 해놨고, 이 파츠에도 뒤에 뭔가를 부착할 수 있고 앞에 또한 이렇게 뭔가를 부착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. 이 방패도 어셈블 시리즈이기 때문에 이렇게 잘 해놓은 것 같아요. 자, 그렇다면 여러분들 이 엔드게임으로 출시가 된 캡틴 아메리카 총, 방패 이것들을 으아, 아. <laughs> 제가 저번에 만들었던 이 엄청난 무기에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왜 이러는 걸까요?
과연 어떤 무기가 탄생을 할지 바로 시작합니다. 짜잔! 자, 여러분들 완성했습니다. 우와. 자, 우선 이 방패를 여기에다가 끼워줬습니다. 그리고 이 권총 같은 경우에는 옆쪽에 보시면 여기에다가 이렇게 끼워줘가지고 장전을 하... 네, 이렇게 장전을 하고 발사도 가능하고요. 그 다음에 적한테 뭐가 날라온다 하면 다 막아버릴 수가 있는 거죠. 근데 여러분들, 이 무기를 사용하기 위해선 조건이 있습니다. 일단 힘이 엄청나게 강해야 되고 마음이 순수한 사람만이 이 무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
이 뭔?
가면 갈수록 진짜 최종 진화를 하고 있습니다. 그냥 이걸로 타노스가 온다 하면 팍! 자, 그리고 혹시 이 무기가 너무 무겁다 싶으면 양손으로 그냥 빡! 아, 빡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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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쏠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뒤에 이렇게 캡틴 아메리카 방패 손잡이가 추가가 되면서 캡틴 총 한 손으로 잡고 한 손으로 뒤에 손잡이 잡으면 진짜 잡는데 하나도 안 힘들어요. 아니, 이 어벤져스 어셈블 무기들이 솔직히 막 가지고 놀 때 파워가 세거나 이런 건 전혀 없거든요. 그래가지고 갖고 놀 때 별로 재미가 없을 거란 생각을 했었는데 요렇게 막 다 조립을 해서 저만의 무기를 만들어 버리니까 와, 이게 진짜 엄청난 재미인 것 같습니다. 네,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엔드게임 기념으로 나온 캡틴 아메리카 총과 캡틴 아메리카 방패를 리뷰를 해봤고, 그 방패들을 제가 여태까지 만들었던 이 무기들에 또 추가를 시켜봤는데요. 결과가 너무 만족스럽습니다. 솔직히 저는 너프가 이제 또 색깔놀이를 한 거잖아요. 그래가지고 와, 또 너프한테 당했구나 딱 약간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, 오히려 이 색깔놀이를 안 한 걸 끼웠으면 또 요 정도로 예쁠 것 같지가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요 색깔놀이 어쩔 수 없죠. 한번 눈 감아주려고 합니다.
아니다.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은 그냥 그 빨간색, 네, 요 방패가 더 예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해요. 뭐 어떤 방패를 살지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 저의 이 캡틴 아메리카 신제품 리뷰는 여기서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고요. 이 저의 무기가 다음 편에서 정말 최종 완성이 됩니다. 다음 편에는 세 명의 영웅들의 무기를 한 번에 리뷰를 할 예정이기 때문에 다음 편도 정말 많은 기대해 주시고요. 구독과 알람 설정 꼭 누르시고 바로 영상 올라오실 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여러분들 저는 다음에 더 멋있는 세 명의 어벤져스 영웅들의 무기를 가지고 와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. 안녕!